두산그룹의 모태는 1896년 국내 최초의 근대적 포목상으로 문을 연 방승직 상점으로부터 시작을 하였습니다. 두산이라는 명칭은 1946년 두산상회로부터 비롯되었으며 1952년부터 동양맥주를 정부로부터 인가를 받아서 시작한 것이 두산그룹 성장의 발판이 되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두산은 1998년 9개의 계열사를 통합하여 출범하였으며 두산그룹은 맥주, 식음료 위주의 소비재를 판매하는 상업으로 시작하여서 현재는 중공업 중심의 그룹으로 변모하였으며 국내 재기 순위로는 15위로서 주요 핵심 자회사로는 두산중공업, 두산인프라코어, 두산건설, 두산밥캣 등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두산은 전자부품, 유압부품, 지게차 제조와 정보통신 서비스 제공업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며 계열 회사의 주식을 소유하고 배당을 받는 형태의 지주회사입니다. 2009년 두산을 지주회사로부터 전환하여서 순환출자 구조를 해소하여 그룹 내 경영 효율성과 투명성을 개선하면서 두산그룹의 브랜드를 높여왔습니다. 두산은 전자BG, 모트롤 BG, 산업차량 BG, 디지털 이노베이션 BU 등 3개의 BG와 1개의 BU의 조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자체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두산 BG는 동박, 유리섬유, 에폭시 수지 및 폴리이미드 등을 원료로 하여 전자제품에 꼭 필요한 인쇄회로용 동박 저층판을 생산합니다. 대규모 설비 투자가 필요한 장치 산업이며 고분자 화학과 전자 소재 부문을 결합하여 제품을 생산하는 첨단 전자 산업입니다.
두산 모트롤 BG는 1974년 유압기기의 분야에 진출한 이래 현재 건설 중장비용 주행모터와 선회모터, 메인펌프, MCV 등 유압기기와 방산 무기용 첨단 유압 부품에 이르기까지 일괄 생산 체계를 구축하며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업 차량 BG로는 1968년 국내 최초로 지게차 생산을 시작하여 현재 엔진, 전동지게차, 물류장비 등을 생산하며 지게차 부문에서 국내 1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이노베이션 BU는 국내, 해외 두산그룹 계열사를 대상으로 하여 IT 컨설팅, 시스템 통합, 애플리케이션 및 IT 인프라 운영 등을 서비스를 하고 제공하고 있습니다. 두산은 현재 유동성 자금 위기를 넘겨야 하는 시점입니다. 핵심 자회사인 두산중공업이 수주 부진 및 두산건설의 재무구조 개선을 하지 못하고 지속적인 적자로 인해서 그룹 자체가 위기에 빠지게 된 것이죠. 또한 정부의 탈원전 정책 및 두산그룹이 중공업 위주의 사업 위주로 운용을 영위하다 보니 반도체 및 IT 기술 관련으로 사업이 호황 시기인 시점에서 실적이 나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두산그룹은 두산중공업을 살리기 위하여 자구책을 대책하여 현재 순조롭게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유동성 자금 확보로 총 3조 원을 확보하겠다고 하였는데요. 두산건설의 경우 매각이 불발이 되었고 두산인프라코어의 매각이 성사된다면 약 2.5조 원가량의 자금 확보가 가능할 전망입니다. 다만 두산그룹에서 돈을 잘 벌고 있는 핵심 자회사들이 매각되는 부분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으로 생각되며 최근 두산그룹주들이 들썩거리면서 주가를 요동치고 있습니다. 너무 고점에서 매수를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네요. 네, 두산 관련해서 사업에 대한 개요를 잠시 살펴보았고요. 그럼 두산그룹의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인 부분으로 매수와 매도가 가능한 시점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산의 일봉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두산의 일봉 차트를 대략 한 10년 정도 차트를 좀 길게 넓혀보았는데요. 두산 같은 경우는 과거에 이렇게 이제 박스권 구간으로 형성을 해서 75,000원 정도 부근에서 대략 한 12만원 정도 자리까지 위아래로 주가가 상승을 하고 위로 아래로 하락을 하는 이런 박스권 형태의 모습을 보이다가 최근 들어 두산 관련, 특히 두산중공업 관련해서 굉장히 좀 경영적으로 어려운 문제가 도출이 되면서 주가가 한 단계 밑으로 다운을 한 그런 모습입니다. 연초에 코로나 이슈로 관련해서 전체적인 주가가 하락을 했을 때 대략 25,000원 정도까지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고 나서 지금 이렇게 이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두산 관련으로 자구책을 내놓고 나서 두산 관련 그룹주들이 굉장히 상승을 좀 많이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두산이 기술적으로 봤을 때 단기간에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저항대가 되는 부분은 여기 이제 75,000원으로 보이는 과거의 박스권 하단으로 보이는 요 자리가 저항으로 작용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지금 25,000원 부근에서부터 주가가 현재 50,000원 정도, 대략적으로 주가가 좀 한 80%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단기간으로 굉장히 좀 많이 반등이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단기간으로 반등이 나오고 나서 이제 이 추세를 한번 그어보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바닥권에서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면서 주가의 추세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또한 최근 9월 7일 날 굉장히 주가가 강한 움직임을 좀 보여주었죠. 29% 정도까지 상승을 했다가 주가가 이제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 시점에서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트리고 주가가 좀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상향으로 주가가 좀 움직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주가를 보실 때는 항상 이렇게 채널 단위로 추세를 한번 그어볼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주가의 그 하단 부분, 추세의 하단 부분에서 올 때 주가가 한번 이렇게 반등을 좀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너무 급하게 매수를 하시기보다 주가의 이 하단 부분까지 좀 내려올 때 매수를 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두산 관련으로 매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제가 생각하는 매수 타점의 1차 매수 타점으로 보이는 구간은 여기 21선입니다. 21선 지지되는 부분 대략 한 48,000원 정도가 되겠는데요. 요 48,000원 정도 자리에서 한번 1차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고 주가가 좀 1차 21선을 지지하지 못하고 하락한다라고 했을 때 여기 이제 하단 부분, 추세의 하단 부분에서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주가의 2차 매수 부분으로 한번 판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두산의 기술적인 분석을 정리해보면 저점을 조금씩 높여가는 모습이 좋아 보이고 9월 7일 강한 장대 양봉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출현을 했던 부분, 주가가 눌림을 주는 시점에 분할로 매수가 가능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분할 매수하는 시점은 21선을 터치할 때 추세선 하단에서 이렇게 나눠서 1차와 2차로 분할로 매수를 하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매도가 되는 시점은 여기 이제 단기적으로 과거 박스권 상단 부근인 75,000원으로 예상이 되니 두산에 대한 매물을 갖고 계신 분들은 75,000원에서 수익 실현을 하시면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저 앤트맨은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두산 관련으로 기업에 대한 주식 종목 분석을 해 보았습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